Binge watch라는 표현은 너무너무 좋은 표현입니다. Binge가 뭔가를 몰아서 하는 걸 얘기하는 건데 binge watch, 보는 걸 몰아서 한다. 넷플릭스에 있는 티비쇼 이런 것들을 몰아서 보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에피소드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어, 재밌네, 또 봐, 다음 에피소드. 일요일날 이럴 때 날 잡고 티비쇼만 보는 거. 그 다음에 binge eat이라는 말이 있어요. 폭식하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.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. 책 같은 것도 내가 몰아서 보는다. Binge read가 되는 거죠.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죠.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거예요. Binge 하고 나서 drink, 이게 이제 폭음하다. 쇼핑하다고 할 때도 쓸 수가 있어요. 야, 가가지고 쇼핑이나 몰아서 할래? 폭풍 쇼핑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. 음. 근데 여기서 주의할 게 있어요. 응용해가지고 이런 표현 쓰시는 분들 계시거든요. Binge sleep이라고 잠을 몰아서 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이런 표현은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주말에 잠 몰아서 자. I always binge sleep every weekend. 일반적으로 친구들끼리 얘기할 때는 그냥 알아는 듣는데 문제는 없는데 이거는 시험이기 때문에 미국인들이 일상적으로 안 쓰는 표현은 쓰면 안 되죠. 잠 같은 걸 몰아서 잔다고 할 때는 아예 다른 표현입니다. Catch up on sleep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Sleep만 다르고 다른 것도 웬만한 동사 일반적으로 뭔가 좀 좋아하는 거라든지 이렇게 얘기할 때 binge라는 표현을 쓴다고 하는 겁니다.